안녕하세요, 엔스입니다. 오랜만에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제 계좌는 여전히 비슷한 상황이고요. 이삭 엔지니어링과 관련된 어, 하락으로 인해서 잔고는 많이 박살이 나 있는 <laughs> 상태, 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잔고는 뭐 언제든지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공부를 하면서 보완을 해 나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분명히 매매를 더 잘하는 타이밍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전에 영상에서 댓글로 이제 많은 분들이 말씀도 해주셨었는데 제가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그 부분들을 조금씩 보완하면서 네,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이제 연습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타임을 이제 기다리고 있는 것도 있고요. 매매를 했을 때 저는 상한가를 위주로 매매를 계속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음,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제 물려있는 종목들이랑 그 다음에 과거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여기 있는 종목들은 이제 계속해서 추가로 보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된 거 추가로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삼천 엔지, 어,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에 제가 이 종목을 굉장히 많이 언급을 했었던 종목이죠. 그래서 여기에 앞에 있을 때 지그재그로 흔들, 흔들리고 나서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한번 트릭을 여기서 한번 줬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십일선 같은 이제 삼일선이라든지 십일선 이런 이평선들을 회복시키고 나서 계속해서 이제 상승으로 이끌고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십일만 원대였던 종목이 이제 이십삼만 원까지 갔으니까 약 두 배가 됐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올라간 가격만 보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간 것처럼 보이기는 해요. 지나간 차트니까. 그렇지만 이날이 이제 오월 삼십일일, 유월 초에 시작을 해서 칠월 십일까지, 즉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려서 주가가 상승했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구나라는 것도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원포장이라든지 화천기계, 그리고 뭐 대동기어, 대동기어는 어, 어제 이제 지난 금요일이죠. 지난 금요일날 로봇과 관련된 이슈로 조금 부각이 됐었던 것 때문에 상승을 보여주긴 했었는데요. 그 외에 뭐 국제약품은 이제 새로운 이슈가 하나가 나왔었죠. 백일해에 관련된 거. 그리고 인성정보도 이제 여기에 의료 그 개혁과 관련돼서 지금 문제가 좀 있었던 것이 부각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종목들, 뭐 화천기계라든지 아니면 대원포장이라든지, 그리고 제가 지금 물려있는 이삭엔지니어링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완전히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이슈를 새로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상승을 바로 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있을 수 있구나, 이런 고민들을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제, 제가 대신해서 뭐 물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뭐 노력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물렸었던 걸 생각하시면서 손해는 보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지금 이런 이제 흐름, 좀 물린 종목들이 있었다라는 것들을 놓고 보면 무조건 이평선 매매를 어, 정답이 있다. 뭐 이평선 매매를 무조건 눌렸을 때 잡게 되면, 여기서 이런 자리에서 잡게 되면 무조건 수익이 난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 여기에서 잡을 때 왜 잡아야 되는지, 이슈는 혹시라도 살아있는지, 아니면 이 종목이 지금 주, 이 당시에는 부각을 많이 받았으니까요. 그러면 저 당시에 부각을 많이 받았을 때 어, 대장급에 해당했는지, 이런 종목들이 어, 맞는지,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는 게 맞는지, 이런 고민들을 꼭 하셔서 어, 저처럼 이렇게 물리는 종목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고도 이제 물리시지 않는 그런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지금 제가 이제 고민하고 있어, 고민하고 계속 고민하고 있고, 그리고 음, 발전 방향을 이제 잡아보려고 하는 것들은 매매를 할 때 있어서 시장에서 이제 중심이 되는 종목을 매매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상한가 종목들이 결국엔 저는 상한가 종목을 매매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거래대금 때문에 매매를 하려는 것이고, 결국엔 제가 돈이 많았다라고, 돈, 돈이 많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 상태에서 매매를 하려고 한다면 결국엔 잘 팔고 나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매매를 이제 언제든지 매수는 할 수 있는데 매도를 잘 하려면 제가 좋은 가격에 그리고 수익이 나 있는 상태에서 매도를 하려면 누군가는 제가 매도를 하고 싶어하는 그 가격에 사줘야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프로그램이 될 수도 있고요. 결국엔 사람들이 돈이 이제 프로그램이든 사람들이든 돈이 몰려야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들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좋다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은 지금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기준으로, 기준으로 잡고 있었던 타이밍은 이 당시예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유월 이 당시이고, 이때, 이때 십일만 원이었다가 지금 이제 이십삼만 원 정도 갔으니까 한 일 년 정도 동안에 이제 두 배가 됐잖아요. 그런 동안에 제 잔고는 두 배가 되지 못했어요. 그래, 어, 그런 관점에서 어, 만약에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매매 방법이 통하지, 정말로 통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어, 제, 저만의 이제 결론을 이제 내리게 되면 테마 종목이 어쩌면 저랑 맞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해야 되는 것 같고요. 그런 생각을 한다면 이제 과감하게 좀, 좀 더 길게 보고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들로만 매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제가 매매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을 때 영상을 좀 잘 찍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타이밍은 조금씩 더 느려지고 있고요. 어, 이런 상황에서 네, 저는 결국엔 음, 고수들, 고수분들이 말씀하셨던 거를 잘 지켜봐, 잘 지켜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포기는 하지 않았고요. 아직은 약점을 이제 계속 보완하고 있고, 약점을 이제 보완하면 분명히 일어설 수 있다라고 아직은 생각은 하고, 하고 있고요. 매매 중에 이제 상한가 매매를 잘 했었던 그런 경험들도 있고 하니까 그것 종목 위주로 이제 매매를 더 해보려고 합니다. 약점을 보완을 하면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서도 매매를 충분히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쩔 수 없이 눌림, 눌림 매매를 할 수밖에 없기는 하는데, 그 눌림 매매를 약점을 보완하기만 한다면 저는 가능성이 아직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도전을 한번 해보겠고요. 어, 뭐 아직은 제가 뭐 이삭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어, 매수를 추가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잘 주지는 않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포인트 중 하나는 이제 여기 저점을 깨지 않고 어, 여기 돌아서 올라왔을 때 추마, 추매를 다시 한번 해볼 거고요. 최근에 추매를 했다가 예상하고, 예상하고 여기를 깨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추매를 했다가 아, 여기를 깨버려서 다시 올라왔을 때 십일선이라든지 삼일선이라든지 이런 거를 올라섰을 때 추매를 해서 어, 빠져나오는 방법 그거 하나, 아니면 다른 거 상한가 종목들을 매매를 하면서 거기서 얻은 이익으로 이제 손실 부분을 조금씩 메꿔 나간다고 판단을 했을 때 일부를 손절을 하면서 돈을 먼저 찾고, 그리고 새로 보완한 매매 방법으로 매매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앞으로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꽤 많이 걸릴 수도 있는데요. 어, 일단은 저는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매매를 잘 이제 보완한 매매 방법대로만 매매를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신경을 쓰겠고요. 지금 여기에 이제 올려져 있는 어, 종목들 가운데 일부는 사조대림도 약간 미스가 있는 종목이에요. 사조대림도 미스가 있는데 제가 좀 보완을 해서 어, 쓰는 방법으로는 이제 우리기술이라든지 hlb제약, 서전기전, 그리고 실리콘투 이런 종목들은 대부분 지금 업그레이드를 해서 보완을 하면서 이제 만든 방법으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화천기계도 어, 마지막으로는 어, 손절을 일단은 하기는 해야 되는 타이밍에 저는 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것도 뭐 손절을 하는 것도 결국엔 어느 정도 조금 손해를 음, 메꿔 가면서 이제 손해를 이제 줄여가면서 매매를 하려고 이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요. 계속 여기다가 일단 잔고에다가 두고 있는 상태고, 다른 상한가 종목들로 이제 메꿔가는 돈이 있죠. 이거 십칠 퍼센트 손해인데 다른 뭐 이 돈 똑같은 돈 들여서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게 되면 이 종목은 자연스럽게 올라왔을 때 어느 순간에도 어느 순간이든 올라왔을 때 매도를 하면 저는 이제, 어, 다른 여기에 추매를 해서 매매를 한 거랑 똑같은 결과가 이제 나오는 셈이니까 마음 편하게 추가로 다른 매매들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에 또 영상을 녹화했을 때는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모습으로 한번 녹화를 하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